어느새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 송년주일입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시기에 요즘 어떻게들 지내고 계십니까? 많이 힘들고 지치고 답답하실 것 같아 걱정되고 염려됩니다. 요즘처럼 도대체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이 찾아와 온 세상을 둘러싸고 있을 때 우리 모두의 마음은 어렵기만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환경도 어려움이지만 내 믿음의 연약함이 또한 어려움이 되기도 하죠. 이 시기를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고 싶은데 흔들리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 더 힘들기도 합니다. 그때 묵상하고 예배할 때마다 듣는 말씀이 마치 정답 같아서 질책처럼 다가오기만 하죠. 은혜는 사라지고 짐스럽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도대체 우리의 연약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에도 위로는 없고 혼자인 것 같아 더욱 외로워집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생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지난 십일월과 십이월 하나님께서 역대하의 말씀을 선물처럼 주셨어요. 그 말씀을 새롭게 열어주셨습니다. 역대하의 말씀엔 여러분 온통 무너진 사람들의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대단한 믿음을 가진 것처럼 보였는데 끝이 좋지 않은 사람들, 위대한 믿음의 사람의 자녀였는데 그 어떤 사람보다도 망나니 같은 모습을 보이는 이들. 여러분, 무너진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믿음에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찹니다. 그 말씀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마치 선물처럼 커다란 위로로 다가왔어요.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히스기야 왕입니다. 우리가 두 주간 확인했지 않습니까? 얼마나 대단한 믿음의 사람입니까? 그는 먼저 자기 조상들이 해왔던 온갖 못된 죄에서 돌아섰습니다. 예배를 회복한 사람입니다. 자기 예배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온 백성의 예배를 도와 회복시킨 사람이죠. 여러분, 중병에 걸렸을 때는 오직 병만 바라보면서 주님 외에는 다른 능력은 없습니다. 주님만이 희망입니다. 기도했던 기도, 기도의 사람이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셨지 않습니까? 앗수르 산헤립 왕이 십팔만 오천의 대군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막 조롱하고 욕되게 합니다. 그때 두려워서 기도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받는다는 것 때문에 분노하면서 하나님이 아파하실까 봐 하나님 때문에 힘들어하면서 기도했던 사람, 그런 놀라운 신앙의 모습을 가졌던 사람이 히스기야죠. 예배로, 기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공한 사람, 승리한 사람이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그런 히스기야도 흔들립니다. 우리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의 마지막 이야기, 결론 같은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교만하여 신앙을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 나의 믿음 없음, 맡겨진 사역에 충성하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 힘들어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지 않을까 마음이 괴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도 넘어집니다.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아요. 구약성경 역대하의 시작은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왕은 성전을 봉헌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통치하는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받았죠. 그런데도 부족함을 느낍니다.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 앞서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기면서 결국 솔로몬도 넘어집니다. 끝이 정말 좋지 않아요. 여러분, 역대하는 온통 끝이 좋지 않은 사람들의 얘기예요. 위대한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우리를 이야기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주인공이에요. 나의 연약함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때론 나의 잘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아니에요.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서의 최고의 선지자 누군지 아세요? 엘리야예요. 엘리야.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던 시대에 여러분 바알과 아세라 우상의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홀로 싸웠습니다. 영화 같은 데서 이십삼 대 일로 내가 싸웠어, 그래도 전설 같은 얘기인데요. 여러분, 무려 팔백오십 대 일이에요.
그렇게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고 간절한 기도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시고 그 모든 대적자들을 흩으셨어요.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한 여러분, 놀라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승리 바로 직후에, 갈멜산 승리 바로 직후에 이세벨의 보복이 두려워서 꽁지 빠지게 도망간 사람도 엘리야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서 벌벌 떨면서 나는 못해요, 나는 못해요, 나는 할 수가 없어요, 다 필요 없다고 고개를 쳐박은 사람처럼 숨어 있습니다. 말씀을 보세요. 그 위대한 선지자도 낙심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낙심하는 부족한 사람임을 알고 계셔요. 모르시지 않아요. 성경은 완벽한 믿음을 갖게 강요하는 교과서가 아닙니다. 성경은 오히려 나의 무능력에도 불구하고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것이죠. 그 사랑으로 나를 녹이시는 것이죠. 그 사랑으로 나를 회복시키는 것이 나의 능력, 나의 헌신, 나의 사명 가지고 나를 흔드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다 넘어진 역대하의 이야기가 때로는 책망처럼 또 허무함으로 오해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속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죠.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을 알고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그 사랑이 전부인 것이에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회복의 길을 만드시죠. 그 회복의 길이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이에요. 오늘도 동일하게 세밀하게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이 음성을 들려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완벽하게 사역을 감당해서 예배해서 기도할 수 있어서 헌신해서 그래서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도 우리는 확신이 없죠. 얼마나 확신이 없는지 기도할 힘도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도 모를 때도 있어요. 그게 나입니다. 그렇게 부족해요. 하나님을 알고 계시기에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야 합니다. 기도할 정신조차 힘조차 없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화면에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아멘. 왜 기도하지 않어? 하시는 분이 아니라 말할 수 없는 탄식, 저와 여러분의 그 연약함과 아픔을 공감하시는 거예요. 아니, 어쩌면 기도하지조차 못하는 나를 나보다 더 아파하시며 나를 대신해서 중보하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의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은 이렇게 확신 가지고 세밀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우리는 언제나 내가 놓으면 하나님과 끊어졌다고 오해해요. 내가 다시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그때 하나님과 연결되었다고 착각합니다. 만약 그거라면 우린 단 한순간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도 사명 주시고, 여러분 부족한 예배도 받으시고, 그리고 나를 다시 찾아오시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니까 나로 안 되니까 완전하신 하나님, 그분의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라도 우리가 지난 대림절부터 계속해서 외쳤던 것, 희망의 빛으로, 유일한 희망의 빛으로 보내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 주시고 우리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죠. 기도할 수 없는 걸 알고 계셔요. 그러니 중보하시죠. 세상의 그 어떤 어려움, 환경 때문에 요즘 내 마음에 전쟁이 일어나서 누구 때문에 상처받아서 때로는 목회자 때문에도 내 신앙이 흔들렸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죽음도 삶도 천사도 권세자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모든 거 다 해요. 어떤 것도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고 하나님이 선언하셨어요.
이 사랑 때문에 사랑으로 살고 예배하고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이지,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열심의 유무 때문이 아닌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내 강한 믿음과 가진 능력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살았던 것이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흔들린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랑으로 찾아오시죠. 오늘도 자기의 몸을 찢으시죠. 오늘도 물과 피를 다 흘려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 주시는 사랑의 사람, 사랑의 진원지, 사랑의 능력, 그것이 우리 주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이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이, 여러분, 우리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셨습니다. 십자가 길을 예수님이었기 때문에 걸어갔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런데 그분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음성 붙잡고서 여러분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여러분, 그 사랑의 확인 한 번으로 우리가 가, 어떻게 힘냅니까? 못할 때 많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님께도 또다시 변화산 위에서 들려주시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예수님에게 큰 힘이 된 것은 돈이나 권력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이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사셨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한 걸음도 불가능한 것입니다. 주님은 그 사랑을 통해서 확신하셨어요. 자존감을 가지셨습니다. 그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지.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 어떤 환경과 상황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무너뜨릴 수 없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 없지. 여러분, 그 확신으로 걸어가시는 거죠. 숱한 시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욕설을 퍼붓습니까? 모욕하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입에 담을 수 없는 쌍욕을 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그렇게 욕을 먹으면요, 정말 정신이 나가버리거나 마음에 병이 든대요. 식물에게 욕해도 식물이 죽는데요. 어떻게 이겨내십니까? 하나님의 사랑 붙잡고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힘입니다. 따라다니던 무리들이 갑자기 돌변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외칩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사람을 바라봤다면, 여러분 사람을 바라봤다면 흔들리죠. 목회자도 여러분도 사람 바라보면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감정이, 표현이, 평가가 하루에 열두 번도 더 바뀝니다. 그렇게 자기중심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우리가 근거를 두면 누구라도 다 쓰러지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고통도 경험하고 배고픔도 경험하고 상처도 슬픔도 동일하게 다 느끼시고 눈물도 흘리셨어요. 누구보다 외롭고 비참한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배신당했고 제자들 가운데 저주한 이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겨냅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은 무리와 대적자들의 음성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공급된 힘으로 이기셨어요. 그리고 동일한 사랑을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오늘도 변함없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힘을 얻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너는 내 것이다 하시기에 자존감이 생기는 거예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믿을 때 누구라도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앞에 펼쳐진 수많은 어려움과 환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아, 나를 떠나셨어 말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성경은 육십육 권 전체를 통해서 단 한 번도 멈추지 않고 그 정반대의 이야기를 증언하고 있어요. 선포하고 있습니다. 외치고 있어요. 말씀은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세상의 어떤 것도 그 사랑을 끊어낼 수 없다고 증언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요, 천지는 변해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그리고 함께 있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은 멈추지 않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신실하다, 변함없다, 영원하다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며 처음부터 참 좋다, 보기에 좋다 하셨어요. 전능자의 최고의 사랑 고백을 받은 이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을 보면 다윗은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고백합니다. 내 내장을 지으셨다. 여러분, 그게 영어 성경을 보면 니트라고 돼 있어요. 뜨개질하다, 바느질하다. 한 땀 한 땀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 하나님의 가치를 갖고 있는 존재가 나예요. 저와 여러분이 나를 향한 분명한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그 계획 가운데 사랑하시죠. 힘도 주시죠. 나는 주의 것입니다. 이게 나예요. 이게 우리입니다. 이게 나의 가치. 이게 저와 여러분의 진정한 가치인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어떤 환경도, 때로는 여러분 직장과 일터에 큰 문제가 생겨요. 건강과 마음과 자녀와 믿음과 사람으로 인한 상처까지도 그 어떤 것도 나를 흔들 수 없는 진정한 가치, 그 자존감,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며 나에게 주셨고 오늘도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나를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죠. 여러분, 지나온 시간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예배하는데도 헌신하는데도 내가 얼마나 허물이 많습니까? 하나님이 받아주시지 않았다면 힘겨워하는 그 사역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해도 허망한 거예요. 그러나 신실하게 사랑하시는 그분이 그 무너져 있는 가운데도 건져내 주시는 그분의 사랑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 있는 것이죠. 생각지 못한 숱한 고난의 현장 속에서, 현장 속에서도 주께서 나를 들쳐 업고서라도 그 가시덤불을 헤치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사랑하시고 동행하셨기에 여러분, 우리가 오늘 불평하고 원망하면서라도 이 땅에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그 사랑으로 달려온 거예요. 쉽지 않은 한 해였습니다. 누구 한 사람 괜찮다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모두를 향해서 어려웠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다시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계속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고 은혜로 다시 힘을 얻고 은혜로, 그 은혜로, 그 은혜로 모든 문제를 넘어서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회복시킬 것입니다. 거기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내 능력이 아닙니다. 환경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의 길, 오늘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올라 사랑을 확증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크신 사랑으로 여러분을 지키실 것입니다. 그 사랑이 여러분을 살게 합니다. 그 사랑을 충만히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